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제 80년대 학생운동이 80년 광주부터 시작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왜냐면 이제 광주 사태, 그때 당시는 광주 사태라고 그랬으니까 그게 끝나고 나서 81년도부터 이제 대학가에서 계속 광주 진상규명을 요구하면서 해마다 5월이 되면 격렬하게 시위를 했거든. 그런데 이제 80년대는 아직 이렇게 완전히 뭐 이렇게 대학가가 조직화가 돼 있지 않았던 때인데 80년대에 이렇게 전두환 정권이 들어섰잖아요. 그래서 당시 대통령 임기가 7년이었다고, 7년. 그리고 간선제였어요. 그러니까 직선제가 아니라. 그래서 이제 전두환 정권이 이렇게 들어서면서 저 정권은 자기 이제 연장을 하려고 할 거다, 이런 의심을 계속하고 있었지. 간선제니까 연장하기가 되게 쉬웠지. 그래서 이제 직선제로 이렇게 바꿔야 된다, 헌법을. 근데 그 요구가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진 않고 막 광주 진상규명, 그리고 이제 또 학내 민주화라고 그래서 지금은 상상이 안 되지만 대학 안에 경찰들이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는 대학 안에서 경찰들이 나가라 이렇게 감시하고 막 통제하고 이런 것들이. 그래서 83년도까지는 학내에서 시위를 하면 바로 그냥 사법경찰에 연행돼서 이렇게 제적되고 끌려가고 이런 분위기였고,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분위기가 안 좋았죠. 그러다가 이제 83년도일까 대학 자율화 조치가 발표되면서 학원에서 경찰이 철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대학의 상당 부분 이제 자율권을 인정한다. 그리고 대학 시위 관련해서 이렇게 제적됐던 복학생들이 이제 대거 들어오면서 학내 민주화라는 게 이제 막 이슈가 되기 시작했죠. 그러면서 각 대학에서 1985년에 총학생회 부활 운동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 전까지는 이렇게 학도곡단이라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군사체제로 이렇게 그러니까 군사식 조직으로 이렇게 돼 있어서 사실 이제 어용 조직이나 마찬가지. 근데 이제 학생들을 대표하는 자치기구를 다시 부활해달라. 그러니까 4.19 이전에는 총학생회가 있었거든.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8호 학번인데 대학 들어오니까 일기 부활 총학생회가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인정이 되지 않아가지고 막 굉장히 막 총학생회 인정 투쟁을 하고, 근데 또 그때 85년도 내가 들어왔을 때 이제 공교롭게 총학생회장이 철학과 선배였어. 그래서 철학과 뭐 우린 선배이기도 했고, 그래서 막 같이 지지하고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러면서 이제 대학가에서 이렇게 조직들이 만들어졌는데 너무 이제 산발적으로 되니까 이걸 좀 연합 조직으로 만들자 그래서 아마 기획됐던 게 이제 애국학생 투쟁연합. 근데 원래 내가 알기로는 건대가 장소가 아니었어요. 그러니까 연대나 뭐 이런 데서 연합 집회를 당시는 되게 많이 했는데 다른 데가 이제 다 원천 봉쇄되니까 비교적 이제 넓고 그 다음에 건대가 선정된 이 중에 문이 많아서 들어오기가 쉬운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봉쇄가 돼도 얼마든지 들어올 수 있다. 그래서 건대가 이렇게 설정이 됐는데 당시 집회는 뭐 여느 집회랑 똑같다라고 생각해요. 연합 집회가 워낙 많았으니까. 근데 내 기억으로 집회를 하는데 한 굉장히 당일날 이제 학생들이 많았고 그때는 비밀 집회였으니까 이렇게 공개가 되지 않고 딱 모이면 이제 집회가 되는 그런 거니까. 그리고 이제 건대 저기 본관에서 지금 행정관이죠. 일종의 그 국화전시회인가 이런 게 10월에 성시 축제잖아요. 그게 진행되니까 외부인들도 많았고. 근데 이제 갑자기 집회를 하니까 근데 이제 되게 좀 이상했던 게 지금 보면은 원래 이제 통제를 하는데 못 들어오게 통제를 안 하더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집회가 진행이 됐어요. 그래서 연희 집회처럼 되나 보다 그러는데 한 뭐 요일은 모르겠는데 10월 28일 날 3시인가 되는데 저쪽 건대부고 쪽에서 들어오고 이쪽에 지금 수의대 쪽에서 들어오고 이쪽 여기가 예전엔 정문이었고 여기서 들어오고 저쪽 지금 병원 자리 거기가 이제 예술대 자리가 예전에 민중병원인데 그쪽에서 들어오고 해서 어마어마하게 경찰 병력이 들어오면서 막 최루탄을 쏘니까 막 다 흩어졌지. 그래가지고 원래 이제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는 그런 거니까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도망갈 데가 없으니까 이제 건물 안으로 다 들어갔는데 그리고 이제 경찰이 점거하고 있다가 나갈 줄 알았어. 나가면 이제 해산하면 이렇게 되니까. 근데 저녁 때 됐는데도 안 나갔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막 그 건대생들은 나가고 막 또 건대생들은 빨리빨리 돌아가라 막 이제 이런 식으로 하고 그러고 실제로 이제 건대 학생들은 나가는데 전혀 문제 없었는데 근데 타 학교 학생들은 이게 시위를 하러 온 게 돼버리잖아. 뭐 왜 건대 왔냐 그러면 알리바이가 없으니까. 그래가지고 이렇게 나간 사람들도 있고 왜냐면 국화전시회가 있으니까 국화전시회 보러 왔다 이렇게 해가지고 나간 사람들도 있지만 대부분은 그냥 저녁까지 있으면 경찰이 빠지면 이렇게 해산한다. 그래가지고 이제 모여서 시위를 하다가 이제 처음에는 곳곳에 흩어져 있다가 건물별로 이렇게 모였는데 이제 그게 우연히 저기 이쪽에 학생회관 그리고 지금의 행정관인 본관, 그 다음에 지금 경영대, 그리고 지금 법전원이죠. 저기 그 당시 이과대라고 그랬어요. 이과대, 그리고 지금 어학원, 중앙도서관 이렇게 이렇게 모였는데 그리고 대단히 고마웠던 게 당시는 이렇게 뭐 이렇게 학생 운동을 하는 사람들이 좀 막 정해져 있는 게 아니니까 비밀스러웠고 도서관에 굉장히 뭐 이렇게 고시 공부하는 이런 학생들이 많았는데 그 학생들이 지켜준다고 안 갔어요. 얘네들은 시위를 하는 애들은 아닌데 타 학교 학생들을 우리가 지켜줘야 된다 그래서 집에를 안 가고 거기 이제 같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룻밤 지나면 이제 적어도 해산하겠지 이렇게. 근데 다음날 됐는데 학교가 휴교령이 내려졌대. 그래서 야 이게 어떻게 휴교령이 다 내려지냐 하니까는 건대가 완전히 봉쇄가 되면서 이제 못 들어오게 하는 거야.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 그러니까 이게 사태가 되게 심각하잖아. 이거 시위를 하려고 이렇게 점거농성을 하려고 모인 게 아닌데 이상하게 점거가 되면서 이제 텔레비전을 볼 수 있었으니까 안에서 텔레비전을 틀었더니 뭐 작정을 하고 농성을 하러 들어갔다는 거야.
식당이니 뭐 이런 걸 다 바리케이트처럼 해서 못 들어가고 이렇게 보초를 짜서 나름대로 지키고 했다고. 근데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먹을 게 없는 거지. 뭐 식량이 있어야지. 그래서 지금도 있지만 뭐 당시에 거기 보면 총학생회 사무실, 그 다음에 뭐 ABS 학생 신문사가 거기 있었거든. 그리고 서클룸들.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뒤지면 이렇게 뭐 빵이니 뭐 이렇게 좀 이런 것들이 있었어. 그런 걸 이렇게 갖다가 나눠 먹고 그랬는데, 그리고 학생 식당이 있었으니까. 근데 이제 식당까지 내려갈 수가 없었죠. 1층이니까. 1층은 이제 경찰이 들어올 수가 있었고, 우리는 2층부터 이렇게 있었으니까. 단전 단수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이렇게 히터 같은 경우도 없고, 그러니까 막 여기저기 뒤져서 옷들을 갖다가 막 이렇게 껴입고 이렇게 지냈는데 먹을 게 없으니까 뭐 내 기억으로 이제 초코파이 같은 거를 그냥 한 개를 갖다가 뭐 한 10명이 나눠 먹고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당시 이제 당시는 사회과학관이었는데 지금 경영대 거기 이제 교수 연구실이 있으니까 거기를 이제 학생들이 따고 들어가가지고 강제로 뭐 이렇게 교수 연구실은 아무래도 조금 먹을 것들이 있잖아. 그런데 이제 뭐 그 갔다 하면서 뭐 이렇게 교수님 죄송합니다. 나중에 꼭 갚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우리는 도둑이 아닙니다. 이렇게 쓰고 가고, 그리고 이제 일부 교수들이 내가 연구실 들어가니까 경찰들이 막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몰래 이제 빵하고 특히 이제 여학생들 같은 경우 생리대 같은 게 이제 필요하니까 그런 거 준비도 안 돼. 그런 걸 사가지고 들어가서 몰래 전달하고 이랬던 얘기를 들었어요. 왜냐면 각 건물별 이렇게 소통이 됐거든. 이렇게 막. 그래서 너희 건물 상황은 어떠냐 이렇게 학생들 이렇게 소통하는데 제일 학생들이 많았던 데가 사회과학관이었고 경영대. 거기서 이제 그런 거. 그리고 지금도 그런데 사회과학관 밑에 이제 매점이 있었거든. 그래서 매점에 이제 돈을 걷어가지고 갖다가 매점에 놓고 <laughs> 이렇게 먹을 걸 몇 개 가져가고. 근데 그거 그나마 그것도 첫날이나 이렇게 가능했던 거 나중에 경찰이 이렇게 딱 들어와가지고 그것도 못하고 뭐 그랬던 기억이 나니까. 그 다음 3일째 되는 날인가 첫눈이 왔어. 그래서 학교에서 이렇게 농성하면서 너 첫눈을 맞는구나. 그런데 이제 건대 총장이 이렇게 담화를 발표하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여기 온 학생들은 건대와 상관없이 들어왔으니까 빨리 해산하고 원상복구하게 해달라. 그러면서 이제 헬리콥터가 또 <laughs> 삐라를 뿌리는 거야. 이걸 가지고 나오면은 선처하겠다 이렇게. 완전히 뭐 이렇게 포로들한테 이렇게 막 삐라 뿌리면 이거 들고 나오면 이렇게 귀순한 거로 알겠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니까 막 하고 막 또 부모들을 데려다 밖에서 이렇게 방송을 해. 뭐 야 누구야 빨리 나와라 지금 뭐 춥지 않자 막 이렇게 하고 막 약간 심리전도 하고.
그리고 내가 이제 화상을 당한 거는 막상 이제 진압될 때 어쨌든 그 학생 사회과학관이 두 가지 이렇게 계단이 있거든. 그래서 우리가 원래는 5층에서 이게 그 경찰이 오면 막 이제 같이 그냥 하다가 이제 잡혀가자 이렇게 얘기를 한 건데, 이쪽에 얘네들이 최루탄 쏘면서 들어오고 막 이쪽 한편이 불이 났었어 이미. 그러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사회과학관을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올라가는데, 이렇게 옥상으로 이제 대피하고 있는데, 나하고 어떤 사람이 제일 마지막으로 이제 내가 어쨌든 이렇게 하고 다 보내고 <laughs> 그리고 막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런 과정에서 이쪽 불이 올라오면서 앞이 깜깜해지니까, 그리고 같은 이런 소파나 이런 것들을 다 막아놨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까매지면서 이제 내가 잠시 기억을 잃었거든. 그래가지고 이제 누가 나를 이제 끌어당겨서 앞에서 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나가 보니까 이렇게 닫혀 있었던 거지.
1525명이 연행됐고 1285명이 구속이 됐고 이 중에 400 몇 명이 이제 그 기소까지 됐을 거예요. 기소. 그래가지고 나 같은 경우도 기소가 되고 그 이른바 전과자가 됐죠. 그 교육부에서 지침을 내렸어요. 건대항쟁에 가담한 학생들을 뭐 제적이나 뭐 이런 식으로 학사 처벌을 가해서 대학에서 이렇게 쫓아내라 이렇게. 그래가지고 유기정학인가 뭐 이렇게 처분이 내려져 가지고 우리 스스로 황당하잖아요. 이렇게 갔다가 왔는데 내가 이제 약 3개월 정도 교도소살이라고 와보니까 뭐 당연히 학점은 다 빵꾸가 나지, 못 들었으니까. 근데 거기다 또 더해서 징계를 하겠대. 그래서 징계는 이렇게 학생들이 뭐 이렇게 중고등학교에서도 그러고 뭐 학칙을 위반하거나 뭐 그러고. 근데 이게 중요한 게 건대만 한 게 아니라 모든 대학이 이렇게 딱 교육부 지침에 의해서 해가지고 막 제적당하는 학생들이 생겨나고 그래서 87년에 그 이제 구속 학생들을 중심으로 특히 징계받은 학생들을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모임을 갖고 징계 철회 대책위원회를 만들었어요. 그때 내가 대학 3학년이었는데 갔다가 내가 징계 철회 대책위원회 위원장으로 뽑혔지. 그래가지고 이제 학교 측하고 이렇게 징계를 철회해달라 그랬더니 학교에서는 힘들다. 그리고 친구 하나도 이제 제적이 됐거든. 학사 제적이 된 거야 이렇게. 그러니까 건대 학생이 아니지. 얘를 복직시켜달라, 복학시켜달라 했더니 아, 못한다. 그래서 결국 총장실을 점거했어. 그래가지고 우리는 차라리 죽여라 이제 이렇게. 그래서 나중에 이제 결국 학교가 다른 대학들도 이렇게 반발이 심하니까 이중 처벌이잖아요. 일단 법률로 처벌이 되는데 와서 또 학내 그 뭐 거기에서 또 처벌이 되니까 결국은 징계가 완전히 철회되긴 했는데 당시 이제 지금도 있지만 학사경고 제도가 있었고, 그 다음에 유기정학, 무기정학 이렇게 있었는데, 그런 식으로 학내 징계들이 일괄적으로 내려져 가지고 그것도 좀 시끄러웠었죠. 이렇게. 나중에 이제 그 시위로 인해서 수업을 못 참가해가지고 뭐 이렇게 학사 징계를 받았잖아요. 뭐 F 받은 거 이런 거를 다 구제해주기 이렇게 합의가 됐고, 그 다음에 한 학기 등록금을 이렇게 돌려줬어요. 제대로 수업을 못 들었으니까. 그렇게 하고, 뭐 이제 학점을 보충하는 건 개인들 몫이었지만 어쨌든 더 이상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했었고, 그랬던 것 같은데 나중에. 그러니까는 한 학기 등록금을 이렇게 일종의 보상 차원에서 다시 돌려주고, 그 다음에 학사 징계를 철회해줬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수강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열어줬고. 그래서 나는 대학 4학년 때 교련 과목을 다시 들었어요. 안 들으면 졸업이 안 되니까. 네. 요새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뭐 학교 다닐 때 학생운동도 했고 또 총학생회 일도 해봤고, 그러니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직접적으로 학생들하고도 연관이 되지만, 공부하면서는 이제 좀 내 길은 이제 이 연구자로서 교수로서 길이다라고 생각을 했으니까 객관적 거리를 많이 두려고 했어요. 그걸 이제 부정하는 게 아니라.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도 이게 좀 각 대학마다 자기 나름대로 어떤 정신이 있잖아. 뭐 고대 그러면 이렇게 뭐 민족사학 뭐 이런 식의, 연대 그러면 아까 얘기한 뭐 6월 항쟁이 마치 자기들이 시작한 것처럼, 그리고 뭐 또 이대 그러면 여성교육의 가장 대표적인 교육기관, 이것처럼 건대 그러면 그 87년 6월 항쟁의 실질적 출발이 됐던 이 건대항쟁의 어떤 학교다. 우리가 주관한 건 아니지만 그 뒤에 모든 과정이 굉장히 건대가 주도적으로 됐거든요. 아까 얘기했듯이 건대 학생들이 구속자도 많았을 뿐만 아니라 전혀 시위를 안 했던 일반 학생들이 이렇게 타 학교 학생들을 보호하기 위해서 같이 하룻밤을 뭐 보내주고 이랬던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그런 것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스스로가 좀 자부심을 가지면 좋겠고, 그리고 역사라는 게 이렇게 자기가 계승하려고 하지 않으면 그냥 잊혀져 버리잖아요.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임진왜란이 우리가 진 싸움이다 그러면 그냥 우리는 진 사람들이야. 그런데 당시에 뭐 이순신이 활약을 했고 결국 왜구를 몰아냈고 이렇게 거기서 어떤 긍정적인 의미를 부여하면 그건 우리의 역사가 되는 거고, 그러니까는 역사는 사건으로보다는 이렇게 어떻게 기억하고 어떻게 계승하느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런 어떤 민족사학에 좀 자부심이 되는 그런 걸로 건대가 좀 기억되면 좋겠고, 그러니까 잊어버리지 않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조금 학생들한테 의미들이 많이 요즘에 전달이 잘 안 되는 것 같아서 좀 아쉽긴 한데, 좀 그런 작업들이 본격적으로 있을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